안녕하십니까, 정동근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사람의 사주를 보고 사람 개개인에 필요한 어떤 특별한 색깔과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에게 필요한 용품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990년 5월 27일 오후 6시에 태어난 그 여자분의 사주를 보겠습니다. 양력입니다. 이름은 아무개로 하겠습니다. 양력이고 1990년 5월 27일 오후 6시니까 17시 30분으로 하겠습니다. 30분을 빼겠습니다. 자, 결과를 보면은 목이 없고 화가 둘이고 토가 둘이고 금이 세 개고 수가 하나입니다. 이분의 성격을 잠깐 보면은 사교성이 아주 풍부합니다. 처음 봐도 낯가림 없이 또 쉽게 친해지고, 그러니까 사교성이 풍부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주관이 없고 언제나 우세한 의견만 쫓는 그런 성격도 있습니다. 질투심도 강하고 일을 가볍게 처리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주에 목이 없는 사람은 이런 성향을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금의 기운이 세계로 좀 강합니다. 그러니까 상황 판단은 빠르고 어떨 때는 날카로운 칼날처럼 상대방을 아프게 하는 모신말을 좀 잘합니다. 말도 많은 수다쟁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만난 변호사분들, 법조인들이 좀 이렇게 금기운이 강한 편이었습니다. 이분은 모자란 나무 기운을 채워주는 생기가 있는 나무 그림이라든지 또 초록색 도배지, 또 어떨 때는 초록색 속옷 등이 이분에게 행운의 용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남자아이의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2012년 3월 4일 역시 양력이고 새벽 3시 47분에 태어났다고 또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름은 남자아이 양력이고 2012년 3월 4일. 제가 약간 독수리가 돼서 타자가 느립니다. 3시 47분에 태어났으니까 3시 17분 결과 보기. 자, 이 아이의 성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또 풍수에서는 모자란 것을 채워서 균형을 잡는다라고 하는 기법이 있습니다. 색깔로도 채워주고 또 자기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용품들을 잘 배치하면은 그 사람의 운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이 아이는 목이 3개고 화가 하나고 토가 하나고 이번에는 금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수가 3개입니다. 나무는 바람이 불면 유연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그런데 나무 기운이 너무 세면은 바람이 세게 불어도 아주 꼿꼿하게 버티다가 이렇게 부러지기도 합니다. 대체적으로 고집이 세고 고지식한 성격입니다. 근데 나무의 기운이 많다 보니까 나무의 속성을 닮아서 측은지심도 있고 아주 인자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금의 기운이 좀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하면은 사람이 살다가 곤란한 상황이 되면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변명도 하고 또 그 상황에 대해서 설명도 해야 되는데 좀 답답하거나 불리한 상황이 되면은 이런 성격은 그냥 입을 딱 닫아버립니다. 그런 중요한 시간에 순간에 입을 이렇게 닫아버리고 말을 이렇게 안 하면은 참 자기도 답답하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도 참 답답할 겁니다. 대체적으로 표현력이 부족합니다. 이런 아이는 이왕이면은 금이 없으니까 금을 상징하는 흰색이 행운의 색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은 흰색으로 도배를 하고, 또 이왕이면은 가령 이제 금붙이보다는 은색으로 된 것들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다가 fengshui.co.kr을 치고 들어갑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사이트가 나타나는데요. 하단에 보면은 나의 색상 찾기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고 들어간 다음 화면에서 나의 오행 색상 찾기가 있습니다. 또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서 여기에 이름하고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간단하게 오행하고 관계된 그 간단한 과부족일 때 나타나는 여러 가지 설명들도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런 내용들을 그냥 재미로 참고하시면은 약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만들었지만은 사람의 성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한편으로 참 잘 맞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그 학원에 있는 그 선생님들이 아이들의 성격을 볼 때 이런 내용들을 좀 참고로 한다라는 이야기도 들은 적이 많습니다. 그리고 내가 결혼하려는 사람이라든지 우리 아이들이라든지 이런 성격 정도는 보고 어떤 선입관을 가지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지혜롭다면은 한번 보고 아, 대체적으로 이럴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정도의 어떤 생각은 하는 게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의 운명이라고 하는 것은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사주라든지 또 그 사람의 어떤 표정, 말투, 행동을 보고도 알 수 있는데 그래도 도무지 알 수 없는 것이 사람의 운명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뭐냐면은 어떤 그 선천적인 운명을 타고났다고 하더라도 일단 환경을 잘 개선하고 또 열심히 노력하는 겁니다. 노력하는데 노력하는 방법을 좀 더 현명하게 하는데 풍수는 참 많은 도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미신처럼 믿지 마시고 적당하게 활용을 하시면은 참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